정사각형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에서 선으로 표시한 부분은 길이가 같음을 나타냅니다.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? 라고 했어요. 정사각형은 지금 한 변의 길이가 16cm인 정사각형인데요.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다라는 거는 딱 반으로 나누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선으로 표시한 이 선분들은 모두 길이가 16 나누기 2, 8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도 8이고요. 여기도 8이고요. 센티미터는 생략할게요. 여기도 8, 8, 8, 다 8이 되는 거죠. 아, 그러면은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할까? 자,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선생님이 여러 가지 방법 다 설명해 줄게요. 일단 색칠한 부분이 나눠진 걸 보면 이 사다리꼴, 그 다음에 삼각형인데 정사각형이니까 여기 직각이죠. 내각이 모두 직각입니다. 그래서 직각삼각형인데 얘랑 얘랑 어때요? 모양이 똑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사다리꼴의 넓이 여기에서 그 다음 직각 삼각형 얘가 몇 개? 두 개. 곱하기 2를 하면 되는 거죠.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어요. 그럼 길이는 이 길이가 8이고요. 이 길이는 16이고 그 다음에 높이는 여기니까 바로 8이다. 이러한 사다리꼴하고 얘는 밑변하고 높이가 다 8인 삼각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럼 식 한번 써볼게요. 자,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. 얘가 사다리꼴 더하기 삼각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. 그런데 얘가 두 개니까 곱하기 2를 해보자. 계산합니다. 8하고 16을 더하면 24. 24에서 8을 곱하면 4, 8, 32, 192. 여기 나누기 2를 하면 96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96에다가 그 다음에 8 곱하기 8, 64죠? 나누기하고 곱하기 다시 2 하면은 그대로 64가 됩니다. 그럼 계산하면 6 더하기 4는 0에다가 1 받아 올림 해가지고 160제곱센티미터다라는 거 알았어요. 아, 답이 이겁니다. 자, 그럼 다른 방법은 뭐냐? 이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겠죠. 자, 우리 친구들 지금 얘를 보면은 이 부분이 지금 여기 색칠이 안 된 거랑 똑같아요. 그래서 이쪽으로 넘겨보면은 바로 직사각형이 됩니다. 그죠? 가로가 8, 세로가 16인 직사각형에다가 이 남아있는 부분이 얘 하나니까 삼각형의 넓이 하나를 더해줘도 되겠고요. 아니면 또 다른 방법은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. 지금 보니까 자, 이렇게 한 변이 8cm인 정사각형 4개로 나눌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그것을 또 반으로 나눠갖고 직각삼각형, 모양과 크기가 똑같은 직각삼각형 8개가 정사각형을 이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럼 그중에 색칠이 안 된 거는 바로 어때요? 3개가 되는 겁니다. 따라서 큰 전체의 정사각형 한 변이 16cm인 정사각형의 넓이에서 이 직각삼각형 몇 개를 빼면 되느냐? 바로 3개를 빼면 된다. 이렇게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. 뭐 과정은 달라도 똑같이 모두 답은 160제곱센티미터로 일정하게 나올 거다라는 것도 우리 친구들 다른 방법도 한번 계산해 보세요.